안녕하세요. 내주안교회 박민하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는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말씀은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에서 오십구 절까지의 말씀이고 제목은 예수님이 오신 이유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왜 오셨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사역을 사랑과 평화로만 이해하지만 오늘 말씀은 예수님이 심판과 정결, 그리고 분쟁까지도 일으키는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예수님의 오심이 우리 삶에 어떤 의미인지 깊이 묵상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그럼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목적을 두 가지로 밝히셨습니다. 먼저 오늘 사십구 절입니다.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하리요? 본문에 나와 있는 예수님이 던지러 오신 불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죄악을 태워서 심판하는 불이고 또 하나는 더러운 것을 정결하게 하는 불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공의를 이루기 위해 심판을 행하시지만 동시에 불순물을 태워서 깨끗하게 하시는 정결의 역사도 이루십니다. 심판의 불은 하나님의 공의를 거부하는 자들에게 내려지는 무서운 심판이고, 정결의 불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더욱 거룩해지도록 연단하시는 불입니다. 우리는 이 불이 우리에게 어떻게 작용할지를 생각해야 합니다. 심판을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이 불을 통해서 정결하게 되기를 소망해야 합니다. 주님의 불이 우리 안에서 타오르게 하여 우리의 죄와 나태함을 태우고 새롭게 변화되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오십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려고 온 줄로 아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도리어 분쟁하게 하려 함이로라. 예수님은 분명 평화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지만 그 평화는 다들 그냥 사이좋게 잘 지내고 하는 그런 방식의 타협이 아닙니다. 단순히 세상의 방식과 타협하는 그런 평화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진리는 세상의 가치관과 정면으로 충돌하기 때문에 갈등과 분쟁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분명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에서 천사들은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라고 선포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주시는 이 평화는 모든 사람들이 기꺼이 받아들이는 평화가 아닙니다. 오히려 예수님의 말씀을 거부하는 자들로 인해서 갈등이 발생하고 믿음과 불신 사이에서는 분열이 일어나게 됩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오십이 절부터 오십삼 절에서는 한 가정에서도 분리되는 현상이 발생한다고 그래서 말하는 겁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길은 때때로 가족과의 갈등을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진리를 붙잡아야 합니다. 세상의 편안한 평화보다 하나님과의 참된 평화를 선택해야 합니다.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쉽지 않은 길입니다. 사람들에게 오해를 받을 수도 있고 심지어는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주님을 믿고 의지할 때 참된 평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은 사실 명확합니다. 오늘 오십육 절에서 예수님은 이 시대를 분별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안타깝게 바라보셨습니다. 사람들이 날씨를 보고 비가 올지 해가 뜰지 판단할 수 있었지만 정작 영적인 현실에는 판단할 수 없었습니다. 깨닫지 못하고 주님의 심판이 가까운 것도 알지 못한 채 살아갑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많은 정보를 알고 미래를 예측하려 노력하지만 정작 하나님 나라의 때를 깨닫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 예수님께서는 어정쩡한 구경꾼으로 남아있지 말고 결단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믿음과 불신 사이에서 머뭇거리지 말고 오늘 주어진 기회를 붙잡아야 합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 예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받아들이고 믿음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신앙생활을 타협 없이 하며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삶을 결단해야 합니다. 우리의 주변 사람들도 주님의 불로 정결하게 되고 참된 평화를 누릴 수 있도록 또한 기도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심판과 정결, 평화와 분쟁을 동시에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때로는 세상과 충돌하는 길을 가는 것입니다. 두렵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주님의 불이 우리를 정결하게 하시고 참된 평화로 이끌어 가신다는 사실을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이 시대를 영적으로 분별하고 머뭇거리지 말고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신이 먼저 주님의 불로 정결하게 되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복음을 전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참된 평화를 선택하시고 세상의 타협적인 평화는 거부하는 그런 그리스도 예수의 제자된 삶을 놓치지 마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를 깨닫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던지신 불이 우리를 정결하게 하시고 세상의 타협적인 평화가 아닌 참된 평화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이 주님의 뜻을 따라가며 진리를 위해 결단하는 용기를 갖게 해 주옵소서. 믿음과 불신 사이에서 더는 머뭇거리지 않고 오늘 주어진 기회를 붙잡아 우리 주님을 따르는 삶을 살게 해 주옵소서. 우리의 가정과 공동체가 주님의 불로 정결하게 되고 주님의 평화가 충만한 삶이 되길 원하오니 오늘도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을 찬송하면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예수님이 오신 이유를 깊이 묵상하며 이 시대를 분별하는 삶을 살아가시길 소망합니다. 주님 안에서 평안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내주안교회 박민하 목사였습니다.